달달한 바람축제. 어디서 불어오고 있을까요? 달콤한 냄새. 달달합니다. 하천리에 있는 달샘 마을인데요. 어, 서도소리 예술원과 낙락밴드가 후원을 하고요. 하천일이 마을에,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 공감이십일, 고향만들기 생생네크에서 후원하여서 이루어지는 달달한 바람축제입니다. 와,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어, 코로나라고요? 걱정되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사회적 거리 두기 하고 우리 오늘 안전하게 다 마스크 쓰고 행사 진행합니다. 달달한 바람축제, 저 풍선은 네, 물론 가평 풍선사랑이 제공했습니다. 후원입니다. 음, 오늘 여기서 공연한다고 하니까 공연은 한 시부터 있는 것 같아요. 어, 어서 어서 오세요. 달달한 선물도 기다리고 있습니다.